복실아, 뭐해? 복실아, 복실아, 턱 감겼어? 왜 복실이 턱 감겼어? 왜 이렇게 자꾸 감겨? 치, 새끼야. 얘 또 몸 풀어서 감기가서 그래. 가자, 가자. 복실이 어디 갈까? 우리 복실이 공 어떻게 했나? 복실아, 공 어떻게 했어? 공 찾아와. 어? 복실이 공 어떻게 했어? 공 찾아와. 복실이 공 어떻게 했나? 어? 다 이렇게 다 갖다 묻어놓고, 어? 왜 묻어놔? 왜 어디 갖다 묻어놔? 왜 갖다 묻어? 왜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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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<laughs> 싫어. 싫어. <laughs> 싫어. 저. 아야야야야야, 나, 옳지, 나. 됐어, 그만. 그만, 그만, 나. 이빨 아파. 짠, 짠, 짠. 줘봐. 복실이 줘봐. 싫어. 아야, 아야, 가져가, 임마. 너해. <laughs> 아이고, 난리가 났냐, 아주 그냥. 응? 아주 난리가 났냐. <laughs> 뭐. <laughs> 아닌데. 어쭈, 어쭈, 쭈. 가져가. 가져, 안 해. 다 해. 복실아. 복실아. <laughs> 복실아, 앉아. 앉아. 복실아, 앉아라. 어? 김복실. 앉아. 이게 어디 봐라. 왜 그래? 앉아. 앉아. 손. <laughs> 그렇게 손, 앉아. 손. 지.
<laughs> 아유, 힘들어. 야, 야, 그만해. 아니야. 너 다 해. 니 다 해. 니거 니 다 해. 복실아. 지 어디다 다 묻어놔서 잡았어? 어? 지 잡아 어디다 묻었어? 다 묻어놓고, 온 밭에 다 지 잡아 묻어놓고. 어쩌라는 거야? 가자. 복실이 가자. 놀러 가자.